자, 이번 시간에는 오래고 옛고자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고자에 보면 자, 열시팩에다가 입구를 쓰고 있죠. 자, 10대 조상으로부터 입으로 계속 전해 내려오는 옛날입니다. 이 옛날이 오래 지난 일이라서 오래고라고 읽기도 하죠. 옛고, 오래고. 자, 오래고 옛고자에다가 계집녀를 붙여보면 여자가 오랜 세월이 지나면 시어미가 되겠죠. 그래서 시어머니를 시어미고라고 읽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 나무목을 붙여볼까요? 나무가 오래되면 말라 죽겠죠? 그래서 나무가 오래되면 말라 죽는다, 마를 고라고 읽고 있고, 자, 초두 밑에다가 오래고를 쓰고 있죠. 자, 풀이 오래되면 풀이 억세서 맛이 쓰다. 그래서 쓸고 맛이 쓰니까 괴롭다, 괴로울 고 이렇게 읽고 있죠. 쓸고 괴로울 고. 자, 그 다음 글자는 자, 오렐 고자에다가 자, 옛 고자에다가 칠복 방을 붙이고 있죠. 자, 칠복자가 방에 쓰인 형태입니다. 자, 오래전에 어떤 일어난 일들을 매로 쳐서 깨닫는 까닭을 연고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로 치는 것은 매로 쳐서 어떤 일을 하게 하다는 의미로 쓰여서 자, 옛날 일을 깨닫게 하는 까닭을 연고라고 표현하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연고라고 하면 보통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하나는 어떤 일의 까닭을 뜻하는 말도 되고, 또 연고라고 하면 사람과의 맺어진 관계도 연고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로 아울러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오랑캐 호자인데, 이 오랑캐 호자는 원래는 턱밑살호라고 해서 자, 오래된 소의 턱 밑 고기를 가리켜서 턱밑살호라고 읽었던 글자가 이거 오랑캐호라고 읽는데요. 오랑캐는 중국의 북방민족을 주로 오랑캐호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만주족이나 몽고족 같은 민족들이겠죠. 그래서 이 오랑캐호자는 북방민족들이 주로 고기를 즐겨 먹고 살았기 때문에 예로부터 고기를 즐겨 먹는 오랑캐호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 오랑캐호자는 여기를 육달월로 보지 않고 그냥 달월로 보면 세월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오랜 세월을 산 늙은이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한 글자인데, 자, 우리 실생활에서는 주로 오랑캐호로 대부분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랜 세월 동안 고기를 즐겨 먹었던 민족이 오랑캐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글자는 물수변에다가 자, 오렐고에다가 달월, 달월은 여기서 세월이란 뜻이죠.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물이 계속 갇혀 있으면 호수가 된다. 그래서 이걸 호수호라고 읽었습니다. 자, 여기서 오랑캐 호자가 소리 글자로 들어가고 있죠. 자, 오렐고자에다가 올레자를 써볼까요? 올레자는 원래는 보리 이상 모양인데 보리는 하늘에서 내려온 곡식이라 올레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고래 그리면 옛날로부터 지금까지 내려온 것을 고래, 즉 옛날부터 지금까지를 가리키는 말이 고래죠. 그 다음에 고부 그랬네요. 자, 여기에서 아내 부자를 보면 계집녀에다가 비추자를 쓰고 있죠. 자, 비를 들고, 비를 손에 들고 쓰는 여자가 아내다, 며느리다, 며느리부라고 읽기도 하고 아내부라고도 읽기도 하는데 시어머니와 상대되는 말로 쓰이니까 여기서는 아내부보다는 며느리부로 읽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어미와 며느리를 고부라고 하고 있죠. 고갈 그랬네요. 자, 목마를 갈자를 쓰고 있는데요. 물수변에다가 어찌 갈자죠? 물이 없이 어찌 목마르지 않겠는가? 그래서 고갈 그리면 말라 없어지는 것을 고갈이라고 하고 있고, 자, 고난 그랬네요. 어려울 난자에는 보면 자, 앞에는 진흙근이라고 하는 글자죠. 자, 진흙근자에다가 새추를 붙여서 자, 진흙이 새깃에 묻으면 새가 날기가 어려워서 어려울 난 그랬어요. 여기서는 이제 쓸 고가 아니고 괴로울 고로 읽으면 되겠죠. 괴로움과 어려움을 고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고의 그랬네요. 연고 고자에다가 뜻의자인데 뜻의자를 보면 소리음에다가 마음심을 쓰고 있죠. 마음속에 있는 소리가 뜻이다. 고의 그리면 어떤 까닭이 있는 뜻, 이게 고의죠. 자, 우리말로는 일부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고 그러면 사자는 일사자죠. 섬길사로도 쓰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일사자입니다. 어떤 까닭으로 일어난 일, 어떤 연고로 일어난 일이 사고겠죠. 그 다음에 연고 그랬어요. 자, 연자는 인연 연자인데요. 자, 실로 맺어진 인연인데, 자, 옆에는 끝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옷과 옷 끄트머리를 실로 맺어서 서로 맺어주는 것을 인연이라고 하고 있어서 인연연자죠. 인연연자에다가 연고고자를 써서 사람과의 관계로 맺어진 인연을 연고라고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호가 그랬네요. 오랑캐 호자에다가 노래 가자를 쓰고 있어요. 자, 오랑캐 노래, 즉 중국 노래를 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옛날에 이순신 장군이 읊은 시에도 호가라는 말이 나오죠. 어디서 일성호가는 남해를 끝나니 하는 호가가 여기서 오랑캐 노래소리입니다. 즉 중국 노래소리를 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호란 그랬는데요. 어지러울 난자에는 보면 자, 앞에는 손톱죠. 손으로, 밑에는 물레통입니다. 손으로 물레를 짜서 다스릴 난이라고 하고 있고, 세을 방은 구부리다는 뜻이죠. 자, 손으로 물레를 짰다가 실이 구부러지면 어지러워요. 어지러울 난자인데, 호란 그러면 자, 오랑캐가 어지러이 어지럽히는 난리를 호란, 병자 호란 할 때 쓰겠지요. 자, 여기서는 호란은 옛날에 우리나라에 몽고족이 쳐들어온 것을 가리켜서 호란이라고 하고 있지요. 자, 호수 그랬네요. 호수 호자에 물수를 붙이고 있어요. 자, 호수물, 즉 우리말로도 호수죠. 호수. 자, 대청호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커다란 호수 이름이죠. 자, 충청도의 그 청원과 대전 사이에 있는 호수를 대청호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큰 대자에다가 자, 맑을 청자를 쓰고 있죠. 자, 대청호 그러면 자, 호수 이름에 쓰이겠죠. 소양호 할 때도 쓰이고 영산호 할 때도 쓰겠죠. 자, 죽마고우하고 사자성어가 나와 있네요. 자, 죽마고우는 자, 대나무 죽자에다가 말말을 써서 자, 대나무 말을 타고 놀던 자, 옛날 친구를 고우라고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대나무 말이라고 하니까 진짜 대나무로 만든 말을 연상하기 쉬운데, 자, 옛날에 어린아이들은 놀거리가 없으니까 대나무, 기다란 대나무 막대기를 사타구니 안에 넣고 질질 끌면서 말이라고 하고 놀았습니다. 그래서 자, 대나무 막대기를 말이라고 끌고 다니면서 놀던 아주 어린 시절에 옛날 친구를 가리켜서 죽마고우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흔히 옛 친구를 죽마고우라고 흔히 쓰이고 있는 성어입니다.